안녕하세요. 한재훈입니다. 한국전통서당문화진흥회에서 진행하는 논어 강의 자장제 19, 20장 보시겠습니다. 자공이왈 주지불선이 불여시지 심야니 시로 군자는 오거하류하나니 천하지 악이 개귀연이니라 이랬습니다. 이 글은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전반부하고 후반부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공이 이 말을 하고 있는 자공이 말하고 싶은 취지는 후반부에 있습니다. 후반부에. 근데 이제 전반부부터 보시면 이제 자공이 살았던 시대에 악한 사람의 대명사 그러면 누구냐? 그러면 지금 자공이 살았던 시대가 춘추시대입니다. 춘추시대고 그 후가 이제 전국시대죠. 아직 전국시대로 넘어가지 않았는데 춘추시대 말기인데, 이 춘추 전국시대를 뭐라고 하느냐? 그러면 동주시대라고 그럽니다. 동주. 주나라가 동쪽으로 수도를 옮긴 이후의 시대, 동주. 그러면 당연히 이 동주시대 이전이 뭐냐면 서주시대죠. 서주시대. 서주. 그래서 이 두 개를 합하면 주나라입니다. 주나라. 이게 주왕조입니다. 이 주왕조 앞에 은나라가 있었어요. 아이고. 은나라, 상이라고도 하고 상나라라고도 하고 그렇죠. 자, 그러니까 뭔 말이냐? 그러면 멀쩡하게 있었던 이 은나라를 주왕조, 은나라의 신하였던 무왕이라는 사람이 은나라를 무너뜨리고 새 왕조 주나라를 세운 거예요.
그러면 은나라 말기에 와서 무왕이 은나라를 무너뜨릴 때 그 상황이 무너뜨리면 안 되었을 만큼 혼란한 상황이었다고 해야, 그래야 무왕이 신하로서 일종의 임금을 죽이고 나라를 빼앗아서 새로운 나라를 세운 이 행위가 정당화될 거 아닙니까? 정당화되죠. 그래야. 그러니까 주나라가 무너뜨리는 은나라는 한시도 더 지속되면 안 됐을 만큼 나쁜 상황이었다고 해야 무왕의 이 혁명이 반역이 아니라 혁명이 되는 거죠. 그 은나라의 마지막 임금이 누구냐? 주예요. 주. 그러니까 그 은나라를 멸망으로 이끈 이 주는 최악의 군주여야 해요. 주가 잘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주가 실제로 어땠냐와 상관없이 역사는 이 주가 최악의 군주로 기록되어야만 한다고요. 그래야 이 주나라가 정통성을 가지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지금 자공이 뭐라고 하냐면 주지 불선이 불여시지 심야니, 주임금이 이 주가 불선했어요. 잘했다는 게 아니고 잘못했어. 그런데 그것이 불여시지심 이와 같이 이렇게나 이렇게까지 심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까지라는 게 뭐냐면 역사에 기록되는 것만큼 그렇게까지 불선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 선했을 거라는 얘기가 아니라 당연히 주가 불선했지요. 불선하고 나라를 엉망으로 이끌었던 것도 사실이고, 그렇지만 역사에서 기록한 것만큼 사람들이 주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만큼 그렇게까지 심하게 불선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불선한 모습으로 역사에 기록되느냐? 그러면 이제 큰 틀에서 보면 왕조의 왕조의 문제도 있고, 왕조 대 왕조, 이 주왕조와 은왕조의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제 그런 문제도 있고, 개인적으로 보면, 개인적으로 주라는 개인으로 보면 이 주가 불선했어요.
아예 불선의 꼬투리도 잡히지 않을 만큼 선했더라면 이렇게 되지 않았겠죠. 주가 불선했어요. 불선했기 때문에 온갖 불선이 여기로 다 몰렸다. 그래서 이 불선이 실제보다도 더 과장되게 그렇게 기록된 거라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뭐하고 같은 거냐면 이런 어떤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아무도 여기에 쓰레기 버리려고 생각을 못 하는데 누군가가 여기에 이렇게 쓰레기 봉투를 하나를 놔요. 누군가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누군가가 여기다 쓰레기를 버리면 다른 사람들도 여기에 쓰레기를 버려도 되는가 보다 싶어가지고 쓰레기를 갖다가 또 버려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또 버려. 온갖 쓰레기들이 다 여기로 와요. 여기가 이제 쓰레기장이 돼요. 애당초 이 쓰레기를 버리지 않았더라면 이런 쓰레기들이 마음 놓고 버려지지 않았을 텐데 이게 쓰레기가 버려졌기 때문에 여기에 쓰레기들이 버리는 거예요. 이런 빌미를 애당초 주가 스스로 제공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주가 불선한 사람이라고 억울할 만큼 과장되게 기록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는데 주가 불선했기 때문에 온갖 불선이 이 주에게 덕지덕지 붙었다 그겁니다. 그래서 실제 이상으로 심하게 과하게 그렇게 불선하다고 표현이 됐을 것이다. 그러니까 주의 불선이 이렇게나 심하지는 않았을 텐데 그렇게 심하게 기록이 됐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요 상황을 보면서 어떤 교훈을 얻느냐? 자공 말이 이렇기 때문에 군자는 미워한다. 거, 하류. 하류에 거하는 것을 미워한다. 하류. 하류가 뭐냐? 그러면 물이 흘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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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더 흘러갈 데가 없는 곳. 그것이 좋은 의미로는 바다가 될 수도 있겠는데 그런 바다 그런 거 말고 생활 우리가 생활상에서 버리는 물들이 흘러서 흘러서 어디로 가냐? 그러면 시궁창으로 갑니다. 물의 맨 아래, 흘러가는 물의 맨 아래가 어디냐면 시궁창이에요. 시궁창에 모든 생활 오수들이 다 몰려들어요. 그런 것처럼 사람이 스스로 살아가는 그 사회에서 자기 그 사회 안에서의 자기의 그 수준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준이라고 하는 것은 뭐 재산의 정도나 학식의 정도나 뭐 지위나 이런 거 말고 그냥 사람 자체의 수준 말이에요. 사람 자체의 수준. 사람 자체도 상류급이 있고 일급수 같은 상류에 해당하는 그런 청정한 사람도 있을 수가 있고 저 밑에 시궁창처럼 그냥 응? 사람이 못되고 못되고 못돼져서 더 이상 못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그렇게 아주 오염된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죠. 거기가 하류예요. 하류에 거하는 것을 군자는 극도로 싫어합니다. 왜냐? 천하지 악이 개귀연. 천하의 악이 모두 그에게로 돌아오니까. 내가 하류에 거하면 그러면 그 하류에 거하는 것이 빌미가 되어서 요 쓰레기처럼 다른 악이 다른 악이 다른 악들이 계속 나한테로 몰려올 거라는 겁니다. 그것이 남들이 나를 그렇게 평가하는 게 아니고 남들이 그렇게 평가한다는 그런 지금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살아가다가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게 사실 엄격하게 생각하면 하면 안 되는 일인데 그냥 이 정도는 괜찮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는 어떤 행동을 하나 하면 나 스스로가 그 다음에 또 다른 어떤 것에 대해서도 저번에 한번 한 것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것도 괜찮지 않을까? 해가지고 점점 자기 기준이 낮아져요. 그러니까 그 기준선을 낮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군자는. 왜냐하면 온갖 악들이 나한테로 몰려오니까. 그러니까 타협하지 않는 거죠. 타협하지 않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이야기는, 요 주의 이야기는 주가 억울했을 것이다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사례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뭐냐? 그러면 나를 낮은 수준에 스스로 타락시키는 것을 군자처럼 미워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21장 보시죠. 자공이 말 군자지 과야는 여 일월지 식언이라 과야의 인계 견지하고 경야의 인계 앙진이라 그랬습니다. 군자의 허물은 마치 여 일월지 식언과 같다. 일월이 식하는 것과 같다. 일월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일식월식을 말합니다. 일식월식을 일월지식이라고 하는데 군자의 허물은 일월지식과 같다.
그래서 과야의 인계 견지하고 허물을 저지름에 사람들이 모두 다 그것을 보고 고침에, 요 경자는 고칠 경이죠. 고침에 사람들이 모두 다 그를 우러러본다. 이랬습니다. 이제 이 글에서 흥미로운 것은 이 허물을 일식월식에 비유했다는 점인데요. 군자지과라고 했습니다. 군자의 과가 일월지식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단 군자도 허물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허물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논어에서 공자부터 허물이 없어야 된다는 말을 하지 않는다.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인간이 허물이 없을 수 없어요. 중요한 건 허물이 없어야 한다가 아니라 저지른 허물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가 논어의 관심 포인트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군자 그러면 바람직한 인간형인데 군자지 과 이랬잖아요. 군자도 허물을 저질러요. 군자는 허물을 안 저지르고 소인은 허물을 저지르고가 아니라, 그래서 군자 소인을 허물을 저지르고 안 저지고를 가지고 따지는 게 아니고 군자든 소인이든 허물을 저지르는데 저지른 허물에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군자 소인을 나누는 거예요. 군자는 허물을 저지를 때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일식월식처럼 한다 그거예요. 일식월식처럼 한다고 해놓고 뭐라고 했냐면 허물을 저질렀을 때는 사람들이 모두 다 그것을 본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허물을 고치고 나면 사람들이 모두 다 그를 우러러 본다 그랬어요. 자, 여기에 허물을 과자에는 볼견자를 썼고요. 고칠 경자의 다음에는 우러러 볼 앙자를 썼어요. 자, 그냥 보다 하고 우러러 보다 하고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습니다. 이 일식 월식을 얘기했지만 그냥 일식만 가지고 얘기를 해보죠. 일식. 뭐 나중에는 이렇게 일식을 씁니다만 여기는 밥식 먹을 식자만 썼는데 나중에 이렇게 쓰죠. 일식이라고 하는 것이 처음에 그러니까 아주 아주 고대에 사람들이 이제 살고 있을 때 일식, 그러니까 해가 태양이 하늘에 뜬다는 얘기. 아침에 태양이 동쪽에서 떠서 훤한 시간이 이제 주어집니다. 그리고 저녁쯤에 서쪽으로 해가 들어가요. 그러면 어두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몇 시간이 지난 다음에 동쪽에서 다시 해가 뜹니다. 그리고 훤한 시간이 유지가 돼요. 자, 이것이 이제 하루예요. 그럴 적에 해가 서쪽으로 진 이후에 다시 동쪽으로 뜨기 전까지는 사람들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어두워서. 해가 떠야만 뭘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종일이라는 말도 하루 종일이라고 뭔가를 인간이 행위를 하는 시간을 말하는 거라고 그랬죠. 이게 24시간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해가 있는 동안을 말해요. 자, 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삶에 절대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이었어요. 절대적인 영향을. 그러니까 좀 심하게 얘기를 하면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저 해에 의존해서 사는 거라고 할 수도 있을 만큼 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바느질도 할 수 없고 책을 읽을 수도 없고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컴컴해서. 자, 그만큼 이제 해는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라면 이제 해가 그런 해인데 해가 어느 날 떴는데 해가 빛을 잃었어. 그게 일식이죠. 빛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어두워져요. 그러면 사람들이 아니 해가 하늘에 있으면 환해야 되는데 왜 저런 일이 벌어지지? 라고 의아했을 거 아닙니까? 두 번째 일식이 떴을 때, 두 번째 일식이 나타났을 때 사람들은 아니 저번에도 저런 일이 한번 있더니 또 저런 일이 생기네? 또 어두워지네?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런 일들이 반복이 되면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아, 해가 하늘에 뜬다고 해도 어두워질 수가 얼마든지 있는 거구나. 그렇다면 저 태양도 믿을 것이 못 되는 것이겠네? 그래서 해가 떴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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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의 시간 동안 이제 확보가 되니까 그 시간 동안에 우리가 뭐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계획을 세울 수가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해에 대해서 신뢰가 이제 없어지면 내가 거기를 갔다 올 수 있을까? 어두워지기 전에 중간에 저 해가 어두워져 버리면 어떡하지? 뭐 이제 이렇게 되면 인간의 삶이 엉망진창이 될 수가 있겠잖아요. 그래서 해에 대해서 불신을 하게 되면 이제 모든 것이 이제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일식을 여러 번 경험하면서 사람들은 그렇게 태양, 해에 대해서 불신을 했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해가 일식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할수록 태양에 대해서 불신을 하는 방향으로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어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바뀌어왔냐? 그러면 일식을 경험하면 할수록 아, 저게 저번에도 저랬는데 그때도 보니까 좀 기다리면 저게 걷히더라고. 그래서 다시 태양이 빛을 회복해. 그러니까 그냥 걱정하지 않고 기다리면 돼. 일식이 오래 가지 않아. 저런 현상이 오래 가지 않아. 이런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태양에 대한 신뢰는 여전했다고요. 불신으로 바뀌지 않고. 그 이유가 뭐겠어요? 그것은 태양이 일식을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하거나 사람들이 보지 못하도록 숨기거나 하지 않고 사람들이 다 보는 데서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식을 할 때는 사람들이 왜 저러지 하고 쳐다봐요. 이상해서. 그런데 일식이 걷히고 나면 사람들은 다시 그 태양에게 신뢰를 보내요. 군자도 허물을 저지를 수 있어요. 근데 군자가 허물을 저질렀을 때 사람들이 왜 저럴까 하고 쳐다보지만 군자가 고쳐요. 그러면 사람들은 다시 그 군자를 우러러보고 그에 대한 신뢰를 거두지 않아요. 왜냐? 군자는 자신의 허물을 감추지 않으니까. 그리고 자신의 허물이 허물이 아닌 것처럼 꾸미지 않으니까. 일식월식처럼 다 보여줘요. 내가 나도 모르게 이런 허물을 저질렀는데 사실 그때는 이래서 이래서 그런 거였고 나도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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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치겠습니다. 약속하고 실제로 그렇게 실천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군자에 대해서 계속 우러러 봅니다. 소인은 어떻게 하느냐? 지난번에 19편 8장에서 보셨죠? 자하가 한 말, 소인의 허물은 반드시 꾸민다. 이게 군자의 허물에 대한 대처와 소인의 허물에 대한 대처의 차이예요. 변명을 하고 아닌 것처럼 속이고 꾸미고 이렇게 합니다. 그것이 군자와 소인의 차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